안녕하세요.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 찐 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 자, 이번 시간 우리 이 갤럭시아머니트리 분석해드릴 거고요. 새롭게 정부가 좀 들어서면서 연일 이 정책 관련된 이슈들이 시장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데, 자, 여기에 맞춰서 지금 우리 갤럭시아머니트리가 최대 수혜주로 좀 부각이 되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죠. 자, 이거 관련해서 제가 영상 마지막에 이 후속 정책 수혜주로 정말 급등 나올 추천주 하나 준비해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우리 갤럭시아머니트리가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저항선이었던 뭐 심리적 가격선이기도 하죠. 바로 이 만원선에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저항을 맞으면서 박스권 횡보를 지금 거의 한 일 년여 가까이 이렇게 이어오다가 드디어 강하게 지금 돌파를 하면서 이 최고점 부근에서 돌파 시도를 추가적으로 조금 하고는 있는데, 특히 이 지역화폐 수혜에다가 더불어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슈가 겹쳐가면서 정말 더욱더 시장 관심을 크게 받고 있는 거잖아요. 자, 그동안 기대감만 있었지만 좀처럼 이 법안으로 발의되지 못했던 원화 기반 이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허용 방침을 이 공식화하는, 특히 이 대통령 직속위원회에서 이 정책을 조율하는 디지털 자산 기본법 제정안이 이렇게 딱 공개가 되면서, 자, 이번에야말로 이렇게 법제화가 되고 본격적인 이 도입이 될 거다, 이런 기대감에 관련주들 크게 들썩이고 있는데, 자, 이게 이 핵심 정책인 지역화폐, 자, 여기와도 좀 연관성을 갖고 테마의 강도를 더욱더 이렇게 키워가고 있거든요. 자, 기존에 이 지역화폐가 어, 가맹점 부족이라든지 뭐 유통범위 제한 같은 그런 문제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 전국민 재난지원금이라든지 디지털 바우처, 자, 이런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이 실사용 확대라는 커다란 테마가, 자, 지금까지는 단순히 이 기대감 어, 뿐이었다고 하면은 이제는 이 실체가 있는 정책 수혜주로서 이제 막 이 상승을 자 시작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자, 다시 여러분들 차트 보시면요, 이때 시세를 크게 한번 주고 나서 테마 소멸과 상승분 반납을 딱 해둔 상태에서 지금 이 팔천 원 선을 기준으로 위아래 파동을 그려가면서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이 박스권 횡보를 해온 우리 갤럭시아머니트리가 그동안에 이 응축된 상승 에너지를 이제 막 터트리면서 발산이 나왔는데, 자, 이전에 이 상승의 재료보다 훨씬 더 커다란 상승 모멘텀을 달고 나오는 지금 이 상승인 만큼 이 신고가 충분히 돌파 가능하다는 거고요. 물론 지금 이 단기 급등에 따른 차익 욕구, 여기에 이전 이 매물대를 소화하는 이 과정에서 변동성을 조금 키우기는 하겠지만 결국 더 커다란 이 랠리를 만들 개별 호재, 이게 지금 추가적으로 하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그리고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도 세력이 어 지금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숨겨진 의도가 과연 뭔지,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렇게 들어 올릴 때 터트릴 바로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 지금 이 종목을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뭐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이런 데서 쫓아다니고 여기서 또 오일선 이렇게 깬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 커다란 마지막 이 큰 파동에 담긴 수익은 챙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 여러분들, 자, 이런 어, 고점에서 이렇게 물리거나 아우 너무 힘들어서 팔았더니 급등 나오는, 내가 팔면 꼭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자, 여러분들 이런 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결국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최종적으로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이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 호재 정보뿐만 아니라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커질 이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방금 말씀드린 내용들 딱 네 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 자, 이거 하나하나 설명드릴 건데 일단 번호 하나 띄워놓을게요. 여기 있는 제 연락처로 여러분들 갤럭시아머니트리 종목명 그냥 앞에 딱 세 글자 갤럭시라고만 어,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셔서 이 파일 정말 꼭 좀 확인해 보시고 자세하게 좀 확인해 보시고, 제가 이 오 번 페이지 그 말씀드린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지금 이전 이 바닥에서부터 매집된 구간 동안 어, 어, 매집했던 이 세력들 보유 물량, 뭐 거래량, 거래 대금 이런 걸 전부 다 일일이 계산해서 딱 얼마다 이걸 이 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적어놨다. 자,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 급등이 나올 텐데, 자, 이 자리에서 곧바로 호재 터뜨리고 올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흔들다가 올라갈 거예요. 자, 왜 이렇게 패턴이 나올 수밖에 없는지, 그럼 여기에서 어떤 시나리오가 있을지 여러분들 미리 알고 맞춤 대응 하실 수 있도록 삼 번, 사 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그려놨어요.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이런 흔들기, 뭐 기간 조정, 가격 조정 그냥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 이걸 모르면 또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 이런 흔들기에 쫓아다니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까지 필수적으로 좀 확인해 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요. 자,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저는 뭐 바라는 거 없고요. 여러분들의 어 구독, 좋아요. 자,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요. 결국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때 터뜨릴 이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으면 지금부터 나올 이 흔들기에 전혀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기회 삼아서 맞춤 대응 하시면서 수익 크게 챙겨가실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돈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자, 종목명 그것도 그냥 앞에 세 글자 갤럭시라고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빼놓지 않고 이 파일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보시고 이제 세력한테 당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오히려 세력 등에 올라타서 수익 좀 크게 크게 보시길 바랄게요. 자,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뭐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이 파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
그리고는 말씀드린 호재 딱 터지면서 마지막 급등 파동 나올 땐 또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물리고 나서야 이때 가서 아 이거 어떡할까요? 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뭐 오랜 기간 동안 물려 계셨던 분들 포기할 때가 아니고요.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이 정도 수익에 만족하시지 마시고 훨씬 더 커다란 수익 끝까지 챙겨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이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셔서 더 이상 이 종목 뭐 언제 팔아야 할지 이런 걸로 불안해하거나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지는 이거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 갤럭시 간단하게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이 급등주 추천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보시면 자, 이렇게 하루에도 정말 이 테마별 순환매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런 것들을 뭐 장중에 쫓아다닐 수도 없고 잠깐 짬내서 매수한다 하더라도요, 바쁘신 우리 구독자님들 이거 대응 한번 잠깐 못하면 결국 물려버리고 뭐 다음날 또 좋은 종목은 살 수도 없게 되는, 자, 그래서 이렇게 먹을 게 넘쳐나는 이런 기회장을 놓치고 계시는 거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저 이 부자 친구가 대신 여러분들 시장 보면서 이 급등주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장중에 이렇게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 추천드리는 게 아니고요. 장 마감 삼십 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 하루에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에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요. 다음날 삼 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여러분들 욕심 없이 매도하셔가지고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세 시부터 세 시 오 분 사이에 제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매수하실 만한 그 시간적 여유 충분하겠죠. 단돈 십만 원이라도 여러분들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여러분들의 투자 자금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제 연락처 공일공 오팔구사 이구삼공 번호로 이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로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 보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 보시면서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자, 복잡하게 이거저거 할 거 없습니다. 문자로 힘 딱 한 글자만 남겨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같이 하시면서 단순히 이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같이 잡아가셔가지고요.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